스카이님, 저 고스트 가능?
이거 고스트 맞음.
가능?
불가능. 아싸, 유튜브 각.
형님 한 번만 주세요.
이번 판 잘하면 다음 판 드림.
아, 오케이. 아, 다음 판 Sheriff 스킨 가능?
내 친구한테. 아,
저 무조건 캐리해드림.
재장전 중. 스파이크를 설치한다. 가자. 재장전 중. 스파이크 설치 완료.
영상 아니었어.
오멘 있었어?
출동. 시야 차단.
오면 네가 벽 세운 거 바로 앞에.
어머!
오멘 60 때렸어요. 나이스. 스카이 형 빠지자. 오멘 형 나가지 말자. 연막 꺼지면 나가자.
나가지 마.
제트님 오더하지 말고 그냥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뻔했네.
터지지 마!
스파이크를 확보했어. 적 발견.
개빨리 뚫렸어.
지랄라.
날린다. 벽을 세웠어. 실명 성공. 적 발견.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와우.
어이 미친.
네, 출동. 시야 차단.
얘 스팅어 저거 스팅어야.
정찰병이 당했어.
어디까지 가?
스카이님 여기 조금만 올리자.
벽 뚫는다. 준영아 뚫는다 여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여기 한 대도 안 맞았고.
적 오멘이 악몽이라고?
형들, 나 밴달 스킨 좋은 거 있어.
나도 좋은 거 있어.
형 뭔데?
나 코로나미랑 혼돈 있음.
지금 못 끼고 왔어.
움직이자.
모르겠다. 랜덤이야.
나는 크라이오 시스테이시스.
아니 스카이 형 다 좋은데 헤드라인 좀만 올려.
알아서 할게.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귀여워.
착하다. <laughs> 이번 판은 좀.
아, 귀엽다.
내 거 권총이잖아.
이거 비싸.
무결점 플레이.
존나 못하는데? 아니 어떻게 저 첫 발이 저렇게 튈 수가 있어?
안타깝. 근데 씨발 너한테 헤드라인 올리라고 한 거 못 치고는 네오는 씨발 빵킬이야.
끝까지 버티라고.
아, 네온이 올리라 했어 헤드라인을?
돈이 필요해.
멋있다.
님들 여기 좀 있어봐요.
저기야.
제가 출세 나오는 거 자를게요.
아,
마요네즈 되셨어요?
빠다 세 숟갈 먹은 것 같아.
네, 날린다. B에서 적 발견. 재장전 중. 치유의 출동. 실명 성공.
B로 가, C로. 어, B 뚫었네, B가.
시야 차단. 재장전 중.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이게 헤드를 쳐맞아?
간다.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아, 체이버 필.
이쪽이야. 조심해. 간다. 설치 완료. 머리 조심.
오이.
움직이자. 탈출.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 잠깐.
맞아요. 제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요.
느낌이 좀 다른데?
어, 뭐야, 나 살린 줄 알았네.
나이스.
팀 A.
나이스.
봤어? 이게 바로 팀워크라고. 내 소명을 알고 있어.
밴달 먹을 사람
나 좀 도와줄 사람.
감사합니다.
한 번만 더 그 목소리 내봐.
사줘야지. 먹었으면 사줘야지.
고마워, 친구. 가자, 가자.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하나하나요.
말투 그렇게 하지 마세요, 제발.
알겠습니다.
삥 날려.
날린다. 시야 차단. 적
뭐야?
왜?
근데 나 실수 총알 컸어.
4명이나 있었어.
우리가 계속 글로 가니까 그거 조심해라.
프림 딸피?
가봤어?
응.
장막이 생성됐어. 스파이크 설치 완료.
오, 세이지 좋다.
여기 조심해.
온다 온다.
이쪽이야. 여기 조심해. 네, 출동. 그냥 시작.
좋아, 걸렸군. 재장전 중.
나 안에 있었다, 저기.
아니 제트니까 벽 왜 부숴요 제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그림 죽은 거 아니었어?
아니야.
죄송합니다.
움직이자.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역시 미드 백백.
A의 적 발견. 날린다.
실화야? 야, 내 앞에 제트 있다.
처치했어.
나이스.
출동.
어머 씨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만.
아니 안 봐주고 싶어?
모두 가자.
아, 이거 불안해.
하나 찾았고.
절로 가냐?
미드에 있겠지 한 명.
하나 더 있어.
어 저기 있다.
아, 맞다.
날린다. 출동.
아 샹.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 발견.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아 쇼쇼쇼.
아, 나 왜 이렇게 못하네.
고마워요.
아 씨발.
여기야.
Thank you.
설치 완료. 날린다. 재장전 적 처치. 가득 채우라고.
뒤.
뭐 지랄.
이쪽이야.
제트 뒤에.
여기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오멘.
여기 채우라고. 다시 시작하자. 난 쌩쌩한데 다들 어때?
형들 다 티어 어떻게 돼?
아이언 1.
예?
얼랭이요.
감사합니다.
골드 1.
가자 가자.
골드 1.
골드라는데?
골드 치곤 존나 못하는데?
너는
저요?
움직이자.
저 실버 3이요.
예.
아니, 티어가 왜 이렇게 잡히는 거야, 언니? 언니, 나 좀 살려줘.
아, 뭐 나랑 비슷비슷하네.
<laughs> 네, 이랬어.
어 먹으러 겠지.
그랬겠지? 골드 1 치곤 너무 못한다.
아유 씨발.
어딜 감히 간다. 재장전 중.
아, 미안해.
야, 시끄러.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네, 출동. 네, 날린다.
오면님.
예?
그쪽으로 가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머. 그냥 뻐기면 될 듯.
좀만 더 줬어요. 좀만.
못해 못해.
이겼다, 나이스.
이거 못해 못해.
근데 왜 안 들어와?
아, 이거.
아니, 스카이 형 진짜 게임 재밌게 한다.
너 혼자 그래.
바꿔요.
빠른 발에 빠른 총.
닥쳐 이 네카마 새끼야.
내 카마도 못해 되는.
출동. 뒤에서 적 발견. 실명 성공. 받아라. 가자 가자. 이제 적 발견.
참으로 빨리 뛰어. 위에 있다 하나.
재장전 중. 날린다.
이거
시야 차단. 재장전 중. 회복 중이야.
빨리
와, 지랄. 제트님 뒤에.
스파이크 설치 완료.
B로 갈게.
시작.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뭐야?
필, 필.
차고 차고 차고.
아, 씨발.
아비.
똑똑해봐라.
거기 조심해라.
없는데? 어머 어머. 헤븐에 있다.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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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헤븐 가. 헤븐에 제트 있어.
아, 미안 미안. 진탕 까먹었어.
아이고.
장, 님,
하나 발견.
빙도 있고 걔도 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머?
님 스파 떨궈봐. 스파 떨궈봐.
스파이크 내려놨어.
아, 궁 써서 먹는다고?
굳이? 갑자기.
지랄해서 미안.
근데 쟤 가서 회복이라도 좀 해줘봐, 오멘. 오멘 뒤로 좀 빠져봐, 회복해준대.
채워보실까?
괜히 어깨 빠짐.
여기서 채우라고.
윙 차고 보고 있으세요. 차고나 저기 롱 보고 있어.
차고가 어디야?
야, 제발 저리 좀 비켜. 내 앞에 돌 좀 치워.
우리 팀 어머? 거긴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간다. 출동. 적 발견.
아, 오멘 한 명 있어.
아, 제트야, 제발 건들지 마.
간다. 재장전 중. 날린다.
너무 안
시야 차단. 시야 차단.
나 스파이크인데.
어머 미안, 나 언니 나 이거 씨발 이게 아니었어 나는.
적 발견.
오이.
나 C 갈게. 챔버 좀 어떻게 해봐.
아.
오면 잡으면 돼.
팬텀 더 쓰레기네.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팬텀 더 싹이네.
출동.
게임 웃기게 하네.
어.
A 없어.
미드. 미드에 한 명 오멘 있었어.
C 갈 것 같아. A 없어. B 뚫렸다.
한놈 처치.
A 없긴 했었는데.
아, 씨바 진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저거 왼쪽에
재장전 중.
이베레. 잡아.
네모나 나 줘.
공격 시작 지점.
뭐라고?
싸울 생각 마. 장막이 생성됐어.
A. 발소리 하나.
미드에 오멘 있음.
저 잼민이라.
간다.
출동.
차고로 들어갔다. 차고로 들어갔다. 차고 줄. 차고에다가
아니 제가
시작. 좋아, 걸렸군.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어이가 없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날린다.
뭐야 방금.
실명 중앙에서 적 발견.
내려왔다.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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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시야 차단.
잠시만.
같이 가요.
사냥 시간이야.
게임 중이었는데?
언제 왔어?
너는 뭐 퇴근한다고 연락 이제는?
어 거기.
스파이크 설치.
않지만 예전엔 종종 하셨거든요.
이쪽이야.
Oh my god, 씨.
근데 그걸 갑자기 왜 말해?
위대하신 저희 할머니.
들어왔다.
날린다.
C다 C.
스파이크가
아, 이 체임버 필. Nice.
시즈점 출동. 실명 성공.
저지다. 아닐 수도 있다.
아니, 클래식 왜 안 맞아?
봐라.
아니 클래식 타임 튀어서 안 맞아. 지랄.
Nice, 빨리.
야, 내
봐줘야지. 어? 씨발 왜 맞아?
되지 언니?
여기가 어디라고?
Nice.
날린다. 시야 차단.
Help me.
Mid야?
실명 성공.
에이.
A 하나.
아, C길 말했는데.
여기야.
여기 있어 제트.
와 클래식 130. 어우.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이게 왜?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거 나 왜? 아니 제트야 왜 썼어 그럴 거면?
아 씨발. 보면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날린다. 저리 비켜.
용신. 존나 불쌍하죠?
출동. 시야 차단.
어머?
제트 뛰었다.
오 밑에 사람이 있어.
적 발견.
언니 나 이래줘. 아파.
어머머머.
아, 뭐야?
정찰병이 당했어.
알려줘 뽀삐.
야, 자이라면 어떡해.
세이시.
미친 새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이스만 주지 마. 넌 다 돼.
안돼.
야, 자이르하면 어떡해. 내가 너 힐해주면 되는데.
어머, 저거 뭐야? 어머, 저거 뭐야?
아, 나 그 전에 어차피 뒤졌었어.
오멘님, 오멘님.
없어.
여기 연막 하나만 깔아줘.
나 좀 도와줄래?
띵.
야, 나 돈 없어. 사줘 총.
그냥 시작하자마자 여기 깔아줘. 시작하자마자 여기 그냥 깔아줘.
총 사줘 얘들아. 나 돈 없어.
나도 없어.
응, 내가 사줄게, 내가 사줄게.
친구. 이거 재밌겠는데?
Of course.
아, 듣기 싫어.
날린다. 출동. 시야 차단. 시작. 정찰병
A야.
A
A야.
그 체임버.
A라고.
아, 지랄을.
아니 대훈아. 야, 니 뭐 하고 있었어?
와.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하나 찾았고.
아, 씨발.
돈이 필요해.
아, 내가 오퍼 한번 보여줄까 얘들아.
나 이제 제트 목소리 안 들림. 껐음.
미치겠다 얘들. 일나는 게 왜 이러니.
올라가십니까?
또 그걸 붙여서 얘기하네.
2층입니다.
Oh my god.
내려갈게요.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예?
와, 진짜 지랄.
날린다.
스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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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이.
A야?
출동.
B야.
인데?
아, 스파 먹고 돌렸네.
스파이크 설치.
해체해봐.
해체를 해야 되는데 왜 위에 올라가 있는지.
해봐.
해봐 해봐. 스카이 해봐. Nice nice GG.
아, 반해체 했어. 반해체 했어.
어?
좀 돼주지.
또 죽는 거지.
Nice nice GG.
나이스!
때리.
클럿.
가자.
세이지야 접어, 세이지야 접어, 레오나 접어, 스카이야 접어.
이 순간을.
어.
아싸, 이건 유튜브 그냥 통으로 올려도 되겠는데? <laughs> 처음부터 개 시끄러워가지고.
왜? 아.
기빨려. 오, 20점. 야, 나 30점만 있으면 실버야.